조선업계가 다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글로벌 선박 수요가 늘면서 일감이 몰리고 국내 조선 삼 사의 신규 채용 규모도 세 배 가까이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선박 설계와 엔지니어링 분야에서 인력 확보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십 일 발표된 각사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에 따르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등 국내 조선 삼 사는 지난해 총 삼천삼백삼십삼 명을 신규 채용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백육 명, 이천이십삼 년 천칠백칠십칠 명과 비교하면 삼 년 만에 이 점 팔 배 가까운 증가입니다. 기업별로 보면 한화오션은 이천이십이 년 오백칠십사 명에서 지난해 이천이백이십이 명으로 채용 인원을 대폭 늘렸고 삼성중공업도 천 명 이상을 유지하며 채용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세 자릿수 채용 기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조선업계 채용이 크게 늘어난 배경에는 선박 교체 수요 증가와 함께 친환경 선박에 대한 수요가 급증한 점이 있습니다. 영국의 클락슨 리서치에 따르면 전 세계 선박 수주량은 이천이십 년 이천칠백사십삼만 씨지티에서 올해 육천오백팔십일만 씨지티까지 늘며 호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점유율 면에선 중국에 밀리고 있지만 고부가가치 선박 수주에 집중하면서 조선 삼 사 모두 십삼 년 만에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이와 함께 각 조선사들도 인력 확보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한화오션은 생산관리와 엔지니어 분야 인력을 상시 채용 중이며 글로벌 사업 확장에 발맞춰 해외 인재 확보도 진행 중입니다. 삼성중공업은 에프엘엔지, 즉 부유식 천연가스, 생산 설비 분야 인재를 집중 채용하면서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다만 현장에서 선박을 실제로 건조할 생산직 인력은 여전히 부족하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기술 숙련공 확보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상당수를 외국인 인력에 의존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산업통상자원부 조사에 따르면 국내 조선업계 외국인 인력 비중은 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조선업이 다시 황금기를 맞이한 가운데 현장 인력 부족이라는 과제가 이 호황의 지속 여부를 좌우할 것으로 보입니다. 경제이바구 구독 바랍니다.